전국의 CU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U 일타강사 미미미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우리 또 비법은 말이죠, CU 상품으로 여러분들 완벽하게 연애에 골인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갖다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봤을 때 3스텝으로 한번 땡겨줄 테니까 필기하면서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는 상대방이 생겼을 때 one step 뭐죠? 일단 친해져야 돼. 적어주시죠. 기본적으로 친해져야 됩니다. 뭐 이렇게 호들갑을 떠냐고 하는데 요거 방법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 너무 부담스럽게 접근해도 안 되기 때문에 첫 질문은 어떻게 마련하는 게 좋냐면 어디 사세요? 이런 게 좀 괜찮아요. 그 상황은 내가 봤을 때 자작하게 이제 상대방하고 단둘이 있을 때, 자 그럴 때 이제 상대방의 대답이 이제 나오겠죠. 단둘이 딱 있을 때 다 야경 딱 비추고 그런 또 밤 장면 7시에서 9시 요 사이야. 오케이? 어디 사세요? 제가 물어보면은 대답이 나오겠죠.
양천구 살아요.
양천구 살아요. 그때 여러분들 메이저리그 투수 마냥 7시에서 9시 사이에 먹을 맥주 딱 장전하고 저는 강서 살아요. 그 많은 맥주 중에 강서 맥주를 먹음과 동시에 그 분위기를 풀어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선생님 그러면은 만약에 강서 살아요 할 수 있잖아요. 그럼 놀라지 말고 그럼 강서 맥주요 <laughs> 이런 식으로. 초장부터 박살이 나는 거 아니야 그런 말씀들이 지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뭐야 미친 사람 이러면서 그걸로 좀 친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인정하시죠? See you! 자 바로 이제 two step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친해졌기 때문에 이제 썸남이나 썸녀가 생겼다고 <laughs> 보면 돼요. 벌써 하신 분들이 있는데 요즘에 하트 시그널은 진짜 굉장히 빨라요. 여러분들 굉장히 달라요 요즘 시대는. 데이트를 해야 됩니다. 친해졌으니까 그 썸녀 썸남 상태에서 데이트를 한번 찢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팔짱 끼고 볼 거야. 지금 데이트 신청 뭘로 할까? 어떤 또 개드립이 남발이 될까? 이렇게 좀 지켜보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데이트의 활용 점점 뭐겠습니까? 벚꽃 데이트예요. 자 그런데 지금 상황 자체가 벚꽃은 약간 거의 졌잖아, 그치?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요런 상황에서 자 브금 딱 내려주고요. 빠밤. 또 뒤에 <laughs> 메이저리그 투수 하나 장착하세요. 그러면 야 또 뭐야?
아, 또 뭐야?
하면서 기다릴 거야. 그러면 아 우리 데이트는 벌써 벚꽃도 졌는데 영화관 갈까? 벚꽃 만주를 선사하면서 그 문맥에 이어주시면 또 센스 있게 만주 하나 먹으면서 여러분들 가지 않을까. 이런 것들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 벌써 벚꽃도 졌는데 먹어보는 거 별로 나쁘지 않거든요. 생각보다 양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벚꽃 만주 이거 좀 알아주세요. 양이 좀 많기 때문에 벌써 벚꽃도 졌는데 하면서 입에 flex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시고요. 상대방 어떻게 나오겠어? 잠시만 좀 먹고 와야 같이 먹으면서 다음 드립을 생각해. 맛있어 얘들아. 그래서 맛있으니까 <laughs> 그거 하고 먹어. 너가 먹어라 얘들아. 좀 2단계 신청하다가 연애도 못하고 <laughs> 이제 돌연사 당하겠다 이렇게 하는데 당황의 연속이. 하지만 충분히 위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만 그래? 아니 그러면 우리 점심이라도 먹어야지 이럴 거 아니야? 상대방이 저 배려해준다시고 아 나 그러면 도시락이라도 준비할게 이러잖아. 그럼 잠깐 아니 도시락 준비할 필요 없어. 무슨 도시락이야? 내가 이미 준비했잖아. 봄나들이 김밥?
기본적으로 이 CU의 상품들이 있어요. 뭐죠? 이게 뭐야 이거? 이 봄나들이 김밥으로 봄나들이 준비를 너무 힘들게 하려는 그런 어떤 배려를 갖다가 기본적으로 너가 이미 준비가 됐다라는 그런 느낌을 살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이쁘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가도 나쁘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 인정하시죠?
Smoke weed every day.
See you! 자, 그렇게 해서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 마지막 연애 성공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여러분들 그래, 고백을 해야 되잖아. 그래, 고백을 마지막에 때려줘야 된다. 자, 이런 말씀 좀 드릴게요. 이걸로 활용정점을 찍어주셔야죠. 고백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거 중요해. 고백 같은 경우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 별표 한번 3개 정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어머. 자, 별표 3개. 요거 여러분들 예전에 약간 7080 요런 무드로 좀 들어가서 그때 당시에 어떤 애니메이션이나 영화 요런 감각들 좀 생각을 해봐. 고백의 타이밍 역시나 7시부터 9시. 그때가 좋아요. 그때가 야경 딱 받으면서 별이 보일 거야. 도시라서 안 보여? 이렇게 또 밤 되면은 별빛이 이렇게 쫙 내리쬐는 별들이 많은 그런 동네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데이트 코스로 선택을 하란 말이야. 자, 거기 간 다음에 하늘 이런 상황이 어딨어? 자, 이러지 말고 얘들아 좀 얘 좀 들어봐. 내 얘기 좀 들어볼래? 준비해. 하늘. <laughs> 야, 준비해. 야, 준비해. 지금 전쟁 났어. 야, 준비해. 야, 사랑전. 야, 준비해. 아, 진짜 이래. 이럴 수 있어. 어머니 아버지만 그런다. 아니야, 아니야. 충분히 이럴 수 있어. 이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비를 하란 말이야, 얘들아. 준비가 필수다. 자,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먼저 네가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 같이 봤어요. 국에 올리고 옆에 쳐다보고 타이밍 잰 다음에 내가 저 별 따다 줄게. <laughs> 그만해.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 꺼내. 자, 이럴 거야. 자, 거기서 내가 하늘에 별 따기? 아니, 하늘에 죄송합니다. <laughs> 다시 할게요. 하늘에 별도 따줄게. 뭐? 아니, 그 별 말고 하늘에 별 따기? 하늘에 별 딸기? 자, 이러면서 요 별 딸기 요거를 마지막으로 같이 자작할 때 먹어. 이거 왜 안 뜯죠? 딱 먹여주면서 별도 따줄게. 좋아해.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바로 해주면은 여러분들 이 3스텝을 완벽하게 CU로 성공할 수 있다. 자, 이런 말씀 드릴게요. See you! 자, 여러분들 3스텝까지 완벽하게 마쳤습니다. 친해지기, 그 다음에 이제 데이트 신청, 고백 이런 단계로 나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 복습 문제 풀어보고 이 시간 한번 종료하도록 하죠. 보겠습니다. 데이트 신청할 때 CU에서 해야 되는 상품으로 알맞은 것은 이렇게 문제가 딱 나와 있습니다. 중요한 거 뭐겠습니까? 앞에, 그치? 이런 부사어 좀 신경을 쓰면서 들어가란 말이에요. 데이트 신청할 때 어떤 상품이 필요한지 3단계 중에, 그렇죠? 자, 데이트 신청 몇 단계였죠, 여러분들? 몇 단계였어요? 2단계였죠, 그치? 2단계 여러분들 뭐겠습니까? 정답 그렇죠. 3번이죠. 벌써 벚꽃은 졌지만 하면서 운때는 요런 느낌, 벌써 벚꽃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번 시간 한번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거 통해서 연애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댓글에 무슨 뭐 형 뭐 휴먼이야? 형 미쳤어? <laughs> 저걸로 생각한 내가 레게노. 자, 이런 식으로 조롱하지 마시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좋아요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그렇게 좀 많이 달아주시고 어떻게 하면 CU 상품으로 요렇게 요렇게 고백에 성공할 수 있을지 그런 방법들 같이 공유해 주시면 제가 다음에 또 강의할 때 아주 좋은 참고 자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시간 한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CU 일타강사 미미미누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See you too.